보부상이신 대학생, 직장인 분들한테 정말 정말 추천을 해드리고요. 진짜 너무 예쁘더라고요. 완전 겨울 냄새 낭낭한 그런 향이고 요거는 진짜 남녀 호불호 절대 없는 그런 향일 것 같고 요것도 제가 왓츠인마이백 할 때마다 보여드리는 것 같은데 얘가 진짜 입자가 고와서 하이라이트 대용으로 쓰기 너무너무 괜찮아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민델리입니다. 안녕! 여러분, 오늘은 또 오랜만에 What's in my bag으로 가지고 왔어요. 제가 요즘에는 동네에 나가는 것보다는 장거리 외출을 진짜 자주 하고 있거든요. 지금 일주일에 한 번씩 서울에 왔다 갔다 거리고 있는데 이제 그럴 때마다 제 가방에 어떤 걸 넣어서 다니는지 그런 것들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서울 갈 때는 진짜 이것저것 많이 들고 다니거든요. 그래서 아마 이번에도 좀 꿀템이 되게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럼 오늘 영상도 저 끝까지 함께 해주시고요. 영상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시고 그럼 영상 바로 시작해볼게요. 시작! 우선 저의 가방부터 소개를 해드리자면 제가 요거는 영상 내에서 소개를 진짜 많이 해드려가지고 아시는 분들은 아시는 저의 완전 최애 가방입니다. 요거는 나띵리튼의 나일론 호보백이에요. 근데 얘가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가방 사이즈 자체는 엄청 큰 편은 아니거든요. 근데 요게 호보백이라서 깊이감이 조금 있어서 진짜 이것저것 뭐가 되게 많이 들어가요. 그리고 소재 자체가 밑에는 나일론이다 보니까 가방 자체는 진짜 가볍거든요. 그리고 제가 요 가방에서 좀 키포인트로 뽑는 게 요 끈이거든요. 요 끈은 나일론이 아니고 그냥 요런 가죽으로 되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나일론 가방 자체가 잘못하면 이렇게 완전 밋밋한 거는 좀 포인트가 없을 뿐더러 조금은 투박해 보일 수가 있는데 여기 손잡이가 가죽이라서 그런 투박한 느낌이 적다는 점도 되게 마음에 들어요. 그래서 요거는 저처럼 보부상이신 대학생, 직장인 분들한테 정말 정말 추천을 해드리고요. 근데 여기 호보백이라서 이런 세로의 높이는 그렇게 높진 않거든요. 그래서 아이패드까지는 안 들어간다. 그치만 아이패드 말고 진짜 엔간한 짐들은 다 들어가요. 여러분들 여기 안에 뭐 있는지 보시면 진짜 놀라실 거예요. 그러면 이제 이 가방 안에 있는 거를 조금 까볼게요. 첫 번째로는 저의 카드 지갑입니다. 요거는 보테가 베네타에서 구매를 한 거고 제가 요거는 작년에 구매를 했었거든요. 근데 처음 살 때는 막 엄청 예쁜 거는 모르겠고 디자인 자체가 되게 심플하고 질릴 것 같지 않아가지고 구매를 한 거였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진짜 너무 편하게 잘 쓰고 있어가지고 지갑 뭐 살지 고민하시는 분들한테는 정말 추천을 해요. 저는 여기에 지퍼가 없는 걸 구매를 했거든요. 왜냐하면 어차피 저는 지폐도 막 그렇게 많이 안 들고 다니고 동전은 진짜 안 쓰거든요. 근데 여기 지퍼가 안 달려있는 거라서 그런지 여기 안에 진짜 뭐가 많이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여기에는 주로 쿠폰, 명함 이런 거 들고 다니는 편입니다. 그리고 카드도 저는 한 슬롯당 한 두 개씩 끼워놓고 다니고 있거든요. 그런데도 여기 한 슬롯당 벌어짐이 그렇게 심하지 않아가지고 되게 괜찮았고 그리고 제가 이런 소모품 같은 거는 진짜 막 쓰는 편이거든요. 진짜 편하게 쓰는 편인데도 스크래치나 손때 같은 게 좀 덜 묻더라고요. 그래서 그 점도 되게 마음에 들었습니다. 조금은 심플하고 편하게 쓸 수 있는 지갑 찾으시는 분들한테는 이거 정말 추천을 해드려요. 그 다음엔 에어팟입니다.
저는 지금 에어팟 쓰리를 쓰고 있거든요. 왜냐면 제가 귀가 오픈형이 조금 더 잘 맞아가지고 요걸 샀는데 프로를 살 걸 그랬어요. 이게 생각보다 쓰리부터는 이 이어폰 구멍이 조금 크거든요. 그래가지고 계속 빠져요. 길 가다가 조금 걸으면 얘가 계속 슬슬슬슬 밀려가지고 빠지고 막 엄청 자주 떨어뜨리고 막 그러거든요. 진짜 이러다가 한 번에 에어팟 잃어버리겠다 할 정도로 저처럼 귓구멍이 조금 작거나 여성분들은 이게 조금은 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케이스는 제 친구 짱순이가 사왔어요. 되게 귀엽죠? 요런 하리보 젤리 케이스인데 요거 아이디어스에서 구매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 에어팟 케이스에 제 이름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하나밖에 없는 에어팟 케이스라서 너무너무 귀엽고 잘 쓰고 있다. 여기 키링까지 하리보인데 여기 본체에 없는 하리보 색상을 여기 키링에 넣어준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런 귀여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정말 추천을 해드릴게요. 제가 외출할 때 절대 없으면 안 되는 요겁니다. 요거는 액티먼 보조 배터리거든요. 이거 지난번 왓츠인마이백에서 처음 소개를 해드렸다가 여러분들이 정말 따라 많이 사시고 제 주변에서도 정말 손민수를 많이 하고 만족을 하더라고요. 보조 배터리 치고는 가볍고 컴팩트하고 충전선을 따로 안 들고 다녀도 돼가지고 가방에 짐을 덜어준다는 점이 진짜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요거 하나로 한 번 완충하고 반 정도 더 충전을 할 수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동네 외출을 할 때는 요거 한 개만 들고 다니는 편이고 좀 장거리 외출을 한다 할 때는 이렇게 두 개를 들고 다니는 편입니다. 이거 한 개 충전시키는데 한 시간 반 정도밖에 안 들거든요. 엄청 큰 보조 배터리를 들고 다니는 것보다 훨씬 나아가지고 아직도 이거 손민수 안 하신 분들이 있다면 무조건 구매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 다음에 오트밀 과자예요. 요거는 오트밀을 압착시켜가지고 만든 과자인데 이게 맛이 진짜 달달하니 맛있거든요. 제가 원래 오트밀을 좋아하기도 하지만 그냥 오트밀을 눌러놓은 게 아니라 살짝 맛이 연유랑 우유를 섞은 맛? 그런 맛이에요. 오트밀에 분유 묻혀가지고 먹는 그런 맛? 저는 장거리 외출을 할 때 생각보다 밥 먹을 시간이 없어가지고 밥을 못 먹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런 긴급 당 충전할 수 있는 거를 들고 다니는 편이에요. 제가 요즘에 잘 쓰는 향수를 가지고 왔습니다. 에스더블유 나인틴 미드나잇이에요. 요거는 지난번 호캉스 브이로그에서는 보여드렸었는데 요렇게 추천해드리는 건 처음인 것 같거든요. 우선 요거는 제가 진짜 좋아하는 머스크 향이라서 머스크 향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정말 추천을 해드리고요. 요 에스더블유 나인틴에 그 자몽향 나는 게 있거든요. 그게 백현님이랑 조이님이 쓰시는데 요 미드나잇도 백현님이 쓰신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어떤 향이냐면 머스크 향이 주긴 한데 살짝은 남성 스킨 향도 같이 나거든요. 그런 머스크의 묵직함과 조금은 라이트함이 섞여가지고 살짝 중성적인 향이에요. 완전 겨울 냄새 낭낭한 그런 향이고 저는 요거 코트 입을 때 정말 잘 뿌리는데 특히나 전체적인 룩 컬러가 조금은 어두울 때 있잖아요. 그럴 때 뿌려주면 진짜 잘 어울리는 향이에요. 아르토아 디포테 향입니다.
요거는 오늘처럼 비 오는 날에 정말 잘 어울리는 그런 향인데요. 얘는 머스크한 향보다는 풀향이 강한 그런 향이에요. 제가 또 머스크 향도 좋아하지만 이런 풀향도 정말 정말 좋아하거든요. 여기 어떤 향이냐면 전체적인 향 베이스는 완전 풀이에요. 근데 그냥 풀이 아니라 살짝 물기 머금은 촉촉한 풀 있잖아요. 그런 풀향인데 거기에 살짝 만다린 향이 조금 조금씩 섞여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살짝 상큼한 향도 같이 나면서 조금은 스킨향 같은 그런 느낌이 납니다. 얘는 조금 더 데일리로 라이트하게 쓸 수 있는 향이기 때문에 어떠한 룩을 입었을 때 뿌려도 다 잘 어울리는 그런 향이에요. 이것도 향이 진짜 좋아가지고 오늘은 요거를 뿌렸어요. 요거는 더프트앤도프트 시그니처 퍼퓸 핸드크림 소피소피입니다. 저는 요즘에 옛날보다 향수를 조금 더 딥한 걸 써서 그런지 뭔가 핸드크림은 조금은 딥하지 않은 그런 게 끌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요즘에 정말 데일리로 잘 쓰고 있는 핸드크림이에요. 요거는 핸드크림의 역할도 되게 잘 해주거든요. 보습력도 정말 좋은데 이게 끈적이지 않고 흡수력도 빨라가지고 너무너무 만족스럽고 이거 향 자체가 비누향이랑 살짝 난초향? 그런 꽃향 같은 거랑 섞여 있거든요. 근데 또 완전 플로럴한 그런 꽃이 아니라 조금은 라이트한 꽃 있잖아요. 향 자체가 거부감이 없고 정말 데일리로 잘 쓸 수 있는 그런 향이에요. 요거는 진짜 남녀 호불호 절대 없는 그런 향일 것 같고 이거 바르면 좋은 향이 완전 싹 퍼져가지고 너 오늘 향 좀 되게 좋다? 이런 말을 들을 수 있는 그런 향인 것 같아요. 다음에 저의 베이스 꿀조합입니다. 롬앤 베어워터 쿠션 삼 호 내추럴 이십일 호예요. 제가 요즘에 진짜 즐겨 쓰는 쿠션인데 지난번 파우치 털기 영상에선 요거를 안 보여드렸어요. 왜냐하면 그거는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에 쓴 제품들만 보여드린 거기도 하고 요거를 그때부터 쓰기는 했는데 완전 극하반기 있잖아요. 한 십이월 중순? 그때부터 썼단 말이에요. 그때 사용한 기간이 짧으니까 소개해드리긴 조금 애매하지 않을까 해가지고 요거는 살짝 빼둔 그런 아이템입니다. 우선 요거는 완전 촉촉한 메쉬망 쿠션이거든요. 근데 딱 처음 피부에 바르면 밀착력 있게 싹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생각보다는 별로 안 촉촉한 느낌인데 생각을 했는데 이 광이 바르자마자 올라오는 게 아니라 바르고 한 일 분 뒤에 사르르 올라오더라고요. 또 시간이 지났을 때도 속건조가 없어요. 완전 스킨케어 바른 것 같은 그런 가벼운 쿠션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요거는 건성분들이라면 무조건 한 번은 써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다음에 바이에콘 콜라겐 퍼밍 미스트입니다. 요즘 날씨가 진짜 건조하잖아요. 그래가지고 오래 외출을 했을 때 촉촉하게 스킨케어를 하고 촉촉한 쿠션을 써도 좀 히터 바람에 오래 노출이 되면 진짜 건조하긴 하더라고요. 그럴 때 살짝살짝 뿌려주는 그런 제품인데 얘는 미스트 자체가 진짜 촉촉하거든요. 완전 촉촉한데 그런 오일리한 사용감이 느껴지지 않아가지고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종종 미스트 중에서 완전 촉촉 한 그런 제품인데 사용을 하면 오일막이 느껴져가지고 좀 미끄덩거리는 제품이 있거든요. 근데 저는 그런 사용감을 별로 안 좋아해요. 근데 얘는 되게 가벼운 느낌이지만 피부에 얹었을 때 진짜 촉촉하게 마무리가 돼서 너무 마음에 들었고 또 수정 화장 할 때 피부가 살짝 갈라지는 느낌이 들 때가 가끔은 있거든요. 그럴 때 퍼프에 이걸 뿌려주고 수정 화장을 해주면 진짜 잘 먹어요, 화장이. 이렇게 안개 분사 타입이거든요. 그래서 피부에 뿌렸을 때 피부 화장이랑 색조 화장이 지워지지 않아서 되게 마음에 들었어요. 그 다음에 이런 아이템을 가지고 왔어요. 우선 요거는 인공눈물인데 오큐시스 점안액입니다. 제가 안구 건조증이 좀 있어가지고 인공눈물이 없으면 안 돼요. 진짜 하루라도 없으면 안 되고 제가 눈 뜨자마자 먼저 넣는 게 인공눈물이에요. 근데 이 오큐시스가 선인장 추출물인가? 그게 들어가 있어서 다른 인공눈물들보다는 조금 더 촉촉함이 오래 유지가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동네 약국에서 이걸 추천을 해주시길래 쓰고 있는데 확실히 촉촉함이 진짜 오래 가긴 해요. 저는 이런 일회용이 조금 더 위생적으로 좋다고 생각을 해서 이거를 쓰고 있습니다. 바솔 이너 밸런싱 페미닌 티슈입니다. 이것도 제가 왓츠인마이백 할 때마다 보여드리는 것 같은데 이거는 진짜 장거리 외출할 때 그리고 피엠에스 기간 그리고 생리 기간 때 무조건 필수템이다. 요거는 한 장씩 이렇게 개별 포장되어 있는 feminine 티슈거든요. 그래서 외출할 때 한두 개씩 들고 다니기 정말 좋고 오래 외출할 때는 살짝 찝찝함이 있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럴 때 볼일 보고 휴지를 한번 닦아주고 이걸로 마무리를 해주면 진짜 뽀송뽀송해져요. 여기에 있는 게 여성 청결제 그런 느낌이라 가지고 근데 사용을 해주면 확실히 쾌적한 느낌도 들고 분비물이 조금은 덜 나오는 그런 느낌이 확실히 있긴 하더라고요. 워너랩 워너버닝 다이어트 알파입니다. 이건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도 보여드렸는데 제가 진짜 요즘에 너무 잘 먹고 있는 제품이라서 이거는 외출할 때 맨날 들고 다니는 것 같아요. 왜냐면 집에서 먹을 때도 제가 라이트하게 먹는 날이 그렇게 많지 않긴 하지만 확실히 외출을 하면 한 방에 몰아서 먹거나 아니면 조금은 기름지거나 칼로리가 있는 그런 것들을 먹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걸 좀 자주 먹어주면 속도 더부룩하고 되게 뱃살이 잘 찐단 말이에요. 또 아침부터 나가 있으면 볼일 보는 게 또 쉽지가 않아요. 그럴 때 요거를 먹어주면 되게 볼일도 잘 봐가지고 배가 되게 가벼워질 뿐만 아니라 확실히 요거를 먹고 안 먹었을 때가 조금은 다르긴 해요. 그 몸무게 차이가. 또 비타민이 같이 들어있는 그런 제품이라서 솔직히 외출을 할 때는 비타민 섭취하기가 쉽지 않긴 하거든요. 그냥 한 번에 다 챙겨 먹는 느낌이라서 진짜 부담이 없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에 외출할 때 가방에 꼭 넣어 다니는 그런 아이템이에요. 그 다음에 좀 잘 굴러다니는 것들은 여기 안에 다 넣어놨는데 이 파우치는 아이이오 파우치입니다. 요거는 코듀로이 소재예요. 요거는 제가 크리스마스 때 친구한테 선물로 받은 그런 제품인데 처음엔 이게 되게 별로 안 들어갈 줄 알았거든요. 좀 작아가지고. 근데 생각보다 이게 깊이감이 있어서 그런지 이것저것 진짜 많이 들어가요. 그래서 요거 요즘에 너무너무 잘 쓰고 있는 파우치예요.
여기 안에는 뭐가 많기는 한데 대부분 제가 지난번 파우치 털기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거라서 조금은 빠르게 한번 가볼게요. 투쿨포스쿨 아트클래스 바이로댕 피니쉬 세팅 팩트. 요거는 무엇이냐? 이런 파우더입니다. 제가 원래 외출할 때 이런 팩트형 말고 그냥 가루 타입 파우더 있잖아요. 그걸 들고 다녔거든요. 근데 확실히 이런 팩트 타입이 피부에 얹었을 때 덜 뭉쳐가지고 좀 더 깔끔하게 유분기가 잡히더라고요. 그리고 얘는 이렇게 쓰는 것보다 이렇게 긁으면서 써야지 조금은 더 잘 묻어나거든요. 이렇게 톡톡톡톡 발라주면 유분기 제거가 정말 잘 돼요. 얘는 이렇게 손으로 발라도 되고 저는 외출할 때 블러셔도 들고 다니는 편이기 때문에 약간 미니 브러쉬 같은 거 한 개만 들고 다니거든요. 그걸로 이 파우더도 쓰고 블러셔도 같이 하는 약간 그런 만능으로 그렇게 쓰고 있어요. 그 다음에 오늘 썼던 블러셔도 이렇게 들고 다니는 편이고요. 또 최근에 제가 빠진 립 조합이거든요. 이 조합이 진짜 너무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것도 보여드리려고 가지고 왔어요. 에뛰드 픽싱 틴트 이 호 피치 알제이 컬러예요. 되게 밝은 피치 컬러인데 살짝 오렌지기가 많이 도는 그런 다운피치 많이 도는 피치 컬러거든요. 그래서 얘를 조금 많이 바르면 살짝은 과한 느낌? 그런 느낌이 있어서 요거를 조금 얇게 베이스로 깔아주고요. 되게 연하게 깔면 약간 이런 느낌? 되게 예쁜 피치 베이지 컬러로 발리거든요. 요거 컬러 진짜 예쁘죠? 요걸로 베이스 깔아주고 에뛰드 픽싱 틴트 오 호 미드나잇 치미 요 컬러를 안쪽에 발라줍니다. 근데 여러분 이 컬러가 진짜 예뻐요. 이게 진짜 웜 쿨 걸치신 분들이 쓰시면 진짜 만족스러워 하실 거거든요. 저 솔직히 요즘에 이 치미 컬러, 이 컬러에 빠졌어요. 이거 약간 뮤트 로즈 컬러거든요. 얘는 많이 발라도 엄청 색상이 과하지 않아요. 완전 톤 다운된 느낌인데 바르면 살짝 라이트한 느낌? 되게 예쁘죠? 이 두 조합으로 발라주면 진짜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바르면 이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요즘에 이 립 조합에 진짜 빠졌어요. 그리고 저 외출할 때 이 애교살은 꼭 챙겨가거든요. 왜냐하면 진짜 장거리 외출을 하면 여기 어느 순간 눈밑이 조금 퀭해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런 아이템들은 무조건 들고 다니는데 우선 요거는 노베브 제품이니까 제가 진짜 많이 보여드렸잖아요. 그래가지고 요거는 나띵 컬러고 요거는 버 컬러입니다. 투쿨포스쿨 아트클래스 프로타주 펜슬 일 호 샤이니 린넨 컬러인데요. 우선 얘는 진짜 완전 포슬포슬하게 발리는 엄청 부드러운 느낌의 펜슬 타입이거든요. 근데 얘가 조금은 라이트한 밝은 베이지 컬러라 가지고 애교살에 바르기도 괜찮아요. 근데 얘는 좀 라이트한 컬러라서 많이 바르면 애교살이 좀 부어 보이는 느낌이 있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애교살보다는 하이라이터 대용으로 씁니다. 되게 쿨하지 않는 그런 컬러감이라 가지고 웜 톤 분들이 하이라이터용으로 쓰기 너무너무 괜찮아요. 이렇게 눈 앞머리 하이라이팅 줄 때도 쓰고요. 얘가 진짜 입자가 고와서 하이라이터 대용으로 쓰기 너무너무 괜찮아요. 그리고 오늘도 썼는데 이렇게 코도 이렇게 슥슥슥 손으로 살짝만 이렇게 해주면 바로 하이라이팅이 됩니다. 입술선도 이렇게 대박이죠. 이게 뭉침이 거의 없어가지고 그냥 하이라이트 안 했을 때 이걸로 다 이렇게 쓱쓱쓱 해주기 너무너무 괜찮고 이것도 외출할 때 올인원으로 쓰기 되게 좋은 그런 제품이라서 추천을 해드려요. 이것도 되게 많이 보셔가지고 아시겠죠? 이거 덴티스테의 구강청결제인데 이것도 외출할 때 무조건 들고 다닙니다. 왜냐하면 뭘 먹기도 하고 마스크를 끼니까 좀 그 냄새가 도는 게 싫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챙겨 다니고 있어요. 그리고 저 외출할 때 장갑도 들고 다녀요. 이거는 그냥 주머니에 들고 다니는 편이긴 한데 얘는 들고 다니면서 제가 추울 때 쓰기도 하고 친구들이 손 시렵다 하면 한 개씩 빌려줘요. 약간 그런 용도로도 들고 다니고 있다. 그럼 여기까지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이고요. 오늘 영상도 재밌게 잘 보셨나요? 오늘 또 겨울 기념으로 오랜만에 제 장거리 외출 가방을 이렇게 한번 털어봤는데요. 옛날보다는 그래도 좀 덜 들고 다니는 편이긴 하거든요. 그래도 저는 들고 다닐 때 조금은 실용적인 것만 들고 다니는 편이라서 아마 여러분들도 좀 도움이 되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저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시고 그러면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모습으로 만나도록 합시다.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